아, 아, 네. 어, 저 역시도 어, 슬리 씨와 스킨십은 이렇게 크게 막 생각해보진 않았는데, 어, 뭐 감독님 마음이시겠지만, 네. 적당한 수위가 가장 좋지 않을까요? 네. 그리고 청소년 드라마이기 때문에, 네. 요즘 청소년들이 어떤 스킨십을 하는지 저 또한 잘 모르고 있어서, 어, 네. 적당한 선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, 아, 시청률은, 어, 저도 십 퍼센트 넘으면은, 어, 성현 씨가 명동 한복판에서 춤을 춘다고 하셨는데, 저는 성현 씨의 그 춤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시청률 공약을 우리 다른 배우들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우리 새로운 씨는.